저에게 희망플랜은 동아줄이라고 생각합니다. 희망플랜을 통해서 목표를 보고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희망플랜은 꿈을 향해 날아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.
풍선이다.
희망플랜은 드림이다. 내 꿈을 이뤄주기 때문이다.
희망플랜은 여행 적금이다. 적금을 드는 순간은 좀 어렵고 힘들지만 그 나름의 설레임이 있고 나에게 엄청나게 큰 좋은 선물을 줄 수 있으니까. 네, 안녕!
희망플랜은 저에게 조력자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편하게 도움을 많이 줬기 때문에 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에게 희망플랜은 다리입니다. 단순한 꿈에서 미래를 위한 계획으로 넘어갈 수 있게 도와준 것이 희망플랜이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도 제 동생이나 주변 친구들에게 이 사업을 많이 추천하고 싶습니다.
희망플랜은 복주머니다. 좋은 일이 끊임없이 생길 것 같아서.
희망플랜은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. 실천을 해야 행복해지기 때문에 희망플랜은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희망플랜을 통해서 부담감을 풍선처럼 가볍게 저희의 자유를 이렇게 붕붕 떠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저희는 풍선이라고 생각해서 희망플랜은 풍선이다. 휴.
희망플랜은 믿음 그리고 기다림이다. 교육 참여자의 변화를 기다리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그 씨앗이 필 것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희망플랜은 믿음 그리고 기다림이다.
희망플랜은 희망이다, 사랑이다. 미래를 꿈꾸게 하니까 화이팅!
희망플랜은 반짝반짝 빛난다. 우리의 꿈을 비춰주니까 오늘도 내일도 화이팅!